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1월 첫 주일을 승리했으니 마지막 주일까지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신명기 10장 21절에 너희가 찬양할 분은 너희의 하나님뿐이니 너희가 본대로 그분은 너희에게 크고 두려운 일들을 하여 주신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말씀처럼 올해도 하나님은 크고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일을 기대하고 믿고 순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구약성경 이사야 43장 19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선포하셨죠. 보아라, 내가 이제 새 일을 시작하겠다. 그 일이 이미 나타나고 있는데 너희는 알지 못하겠느냐. 내가 사막에 길을 내겠고 메마른 땅에 강을 내겠다. 우리 한번 이렇게 외쳐보겠습니다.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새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시작. 네, 하나님은 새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새해 첫 주일인데 새 아침 달력이 넘어간다고, 달력을 넘겼다고 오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새해는 우리가 나누는 대화가 새롭게 바뀌어야 하고 우리의 시선이 바뀌어야 찾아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거친 말, 지금까지 차가운 시선으로 바라보며 살아왔던 삶을 새해에는 좀 더 서로를 존중해주고 서로를 바라볼 때 따뜻하게 바라보며 살 때 이 세상이 새롭게 바뀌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2026년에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10가지 기도 제목을 여러분들에게 제시하려고 합니다. 개인과 영성과 개인의 영성과 성장을 위한 기도인데요. 첫 번째, 주님과의 관계가 깊어지기 위해 함께하는 동행의 시간. 내 계획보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게 하소서.
매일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며 삶의 순간순간에 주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소서. 두 번째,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는 실천력. 머리만의 신앙이 아니라 손과 발로 말씀을 실천하게 하소서. 작은 일에도 정직하고 신실하며 예수님의 향기를 전하는 통로가 되게 하소서. 세 번째, 영육의 강건함과 평안, 붉은 말처럼 힘차게 달려갈 수 있는 건강을 주소서. 염려와 불안 속에서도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며 중심을 잃지 않게 하소서. 가정과 일터를 위한 기도인데요. 네 번째, 믿음 위에 든든히 세워가는 가정, 가정의 예배가 살아있는 천국이 되게 하소서. 가정 모두 서로 존중하며 신앙의 유산을 이어가게 하소서. 다섯 번째, 일터에서의 선한 영향력, 맡겨진 일에 지혜와 명철을 더하셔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소서. 동료들에게 위로와 힘이 되는 빛과 소금이 되게 하소서. 여섯 번째, 경제적 안정과 나눔의 축복, 필요한 양식을 채우시고 얻은 소득을 지혜롭게 관리하게 하소서. 부족함이 없는 복을 넘어 어려운 이웃을 살피고 손을 내미는 넉넉함을 주소서. 공동체와 나라를 위한 중보 기도입니다. 일곱 번째, 섬기는 교회의 부흥, 복음의 본질을 벗어나지 않는 교회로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영혼 육이 치유받는 주의 역사가 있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여덟 번째, 나라와 민족을 위한 간구, 이 나라의 공의와 정의가 강물같이 흐르게 하소서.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다스리게 하시고 갈등과 분열이 화평이 되게 하소서. 아홉 번째, 세계 복음화와 선교사들을 위한 기도, 간구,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님들의 영육을 강건케 하소서. 전쟁과 기근으로 고통받는 땅에 주님의 평화와 복음의 문이 활짝 열리게 하소서. 비전과 소망을 위한 기도. 열 번째, 주님이 부르신 소명의 반응과 헌신, 나를 향한 하나님의 구체적인 계획을 발견하게 하소서. 내 뜻이 아닌 주님의 부르심에 예민하게 반응하며 기쁨과 감사로 헌신하게 하소서. 이 10가지 기도 제목을 붙잡고 올 2026년 살아가실 때 바라기는 시간의 주인이신 주 안에서 크로노스가 아닌 카이로스로 살면 좋겠습니다. 인생의 선물인 시간과 기회를 잘 사용하셔서 세월을 아끼는 축복, 또 세월을 이기는 축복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1월 6일은 교회력으로 주현절입니다. 이 주현절은 성탄절 다음 날부터 12일째 되는 날부터 주현절이 시작됩니다. 오늘이 딱, 화요일이 딱 12일째 되는, 그래서 주현절이 시작이 되는데요. 주님께서 당신의 모습을 세상에 드러내신 날을 기념하는 절기가 주현절입니다. 그런데 주현절에 대해서 이해가 교회의 전통에 따라서 조금씩 좀 달라요. 그래서 서방교회는 세 명의 동방박사가 처음 아기 예수님의 모습을 본 것을 기념하는 날로 지키고요. 그래서 서방교회는 동방박사의 의상을 입은 사람들이 거리로 나와서 춤을 추고 또 노래를 부르고 퍼레이드를 하기도 합니다. 동방교회가 있어요. 동방교회는 성년이 되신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심으로 당신의 모습을 세상에 공적으로 드러내셨음을 기념하는 날로 지킵니다. 그래서 동방교회에서는 주님의 세례일 행사를 크게 치러요. 그래서 1월 달이면 굉장히 춥잖아요. 그래서 추운 겨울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호수나 저수지에 얼음을 깨고 들어가서 머리에서 발끝까지 물속에 꽉 담궈요. 그리고 나서 세 번 그렇게 담그거든요. 담그고 나서 이제 예수님의 세례 받으심을 기념하는 그런 퍼포먼스를 합니다. 또한 새해를 맞아 몸과 마음을 정화한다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차가운 물속에는 들어가지 않지만 새해 우리 믿음을 바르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정화하고 그리고 지금까지 묻었던 죄와 허물의 때를 깨끗이 말씀으로 벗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전하기 전에 먼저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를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십니까? 여러분은 어떤 분이세요? 에베소 2장에 보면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를 분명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우리는 세상 풍조를 따르며 하나님을 대적하는 본성을 가지고 있어서 권세를 가진 악한 영의 세력을 따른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또 우리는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우리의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육체의 욕심을 따르는 사람, 마음에 원하는 게 있으면 해야 직성이 풀리는 진노의 자녀, 그게 우리였습니다. 간단히 말하면 욕구대로 살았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우리는 누군가에게 귀하게 여김을 받기 힘든 존재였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귀하게 여기셔서 우리를 구해 주셨습니다. 에베소서 2장 4절 6절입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죄로 죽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다는 거예요. 살리신 것으로 끝이 아니죠. 자녀 삼아 주셨죠. 천국 백성이 되게 하셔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모스서 4장 13절에 있는 말씀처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고 존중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확하게 경고하셨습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는 내가 경멸하리라. 2026년 우리는 하나님을 존중하며 살아야 합니다. 아멘. 그러면 먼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중해 주셔요. 더욱 가치 있고 중요하게 여겨주실 거예요. 하나님을 존중하는 여러분도 존중받기를 축원합니다. 사무엘이 그랬습니다. 사무엘의 어린 시절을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세마포는 섬유로 짠 베옷을 말하는데 구약 시대부터 부자들이나 귀족들의 옷을 만드는 재료로 사용했습니다. 제사장의 의복을 만들 때도 세마포가 쓰였는데 사무엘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아무 옷이나 대충 입지 않았습니다. 세마포로 만든 에봇을 입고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을 존중했던 것이죠. 그런 사무엘에게 하나님은 축복으로 응답하십니다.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사무엘이 하나님을 존중하자 하나님께서도 사무엘에게 은총을 베푸신 거예요. 반면에 사무엘 시대 제사장이었던 엘리 제사장은 달랐어요. 하나님을 멸시했어요. 하나님을 등한시했어요. 제사장이면서도 불구하고. 그리고 그가 하나님을 멸시하고 등한시하면서 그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지 않았어요. 환난 속에서 죽음을 맞는 저주를 받았어요. 아빠인 엘리 제사장이 하나님의 말씀을 등한시하니 자식들에게 신앙교육을 제대로 했겠어요? 신앙교육을 안 하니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제사장임에도 불구하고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고 합니다. 장녀들과 동침하고 아버지 말을 듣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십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진노의 말씀을 하시는데 내가 끊으리라 죽이리라, 끊으리라 죽이리라 저주하시잖아. 존중의 반대는 경멸입니다. 경멸은 깔보고 업신여기고 무시한다는 뜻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무시하면 그 끝은 두려운 저주예요. 여호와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는 자는 주님께서 수치스럽게 할 거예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표현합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두를 사랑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는 분으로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지나치게 확대 해석하고 편협적으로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취사 선택해 들으려고 합니다. 내가 받아들이고 싶은 부분만 받아들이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듣고 싶은 것, 알고 싶은 것, 받고 싶은 것만 취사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창세기 1장 1절부터 요한계시록 끝에까지 모든 말씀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말라기 3장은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하나님을 대적하는 풍조가 만연한 이 세상에서 우리는 여호와의 기름책에 이름이 기록될 성도로 살아야 돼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귀히 여기는 자를 귀히 여기세요. 우리는 하나님을 존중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창조한 사람들을 존중해야 돼요. 저도 여러분에게 존중받고 싶어요. 여러분 역시 존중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느 여론조사 기관이 조사한 세계 감정 보고서에 따르면요, 한국인이 하루 일상에서 존중받음을 경험한 비율은 조사 대상국 121개 나라 가운데 공동 118위였어요. 그만큼 우리 사회가요, 다른 사람을 멸시하고 조롱하고 경멸하는 태도가 만연해 있다는 거예요. 121개 국가 중에 118위예요. 식당을 가보세요. 커피숍을 가보세요. 아파트에서 경비원을 대하는 태도가 어때요? 길거리에서 청소하는 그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가 사람들의 모습이 어때요? 멸시예요. 경멸이에요. 예전에는 나이가 많으면 머리를 숙이고 존중해 줬어요. 그러나 지금은 많이 달라졌어요. 나이 자랑하면 나이 많이 먹어서 좋겠다라고 조롱해요. 나보다 어린 사람을 하찮게 여겼다가는 봉변당하기 일쑤입니다. 나보다 어린 사람이 훨씬 뛰어나거나 더 높은 사람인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나보다 경력이 적은 사람을 무시할 수 있습니까? 아니요. 10년, 20년, 30년 일한 사람보다 방금 들어온 신입사원이 더 똑똑한 경우도 있어요. 학력, 경제력, 지위를 기준으로 남을 낮게 볼 수가 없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함부로 다른 사람을 낮춰봐서는 안 돼요. 함부로 다른 사람을 경멸해서도 안 돼요. 함부로 다른 사람을 무시해도도 안 돼요. 그러니 우리가 이제 작년 2025년도에 달력을 하나 넘겼잖아요. 2026년 새해예요. 이때는 새해를 맞이했으니까 우리가 말하는 말의 태도가 달라져야 되고요. 우리가 바라보고 생각하는 모습이 달라져야 돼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하나님을 닮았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했습니다. 하나님을 존중한다면서 하나님을 존귀 여긴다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신 사람을 우습게 여기고 무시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리기까지 하셨는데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을 내가 하찮게 여겨도 될까요? 내가 내 아래로 무시하고 봐도 될까요? 그러므로 하나님을 존중하는 성도는 이렇게 살아야 합니다. 로마서 2장 10절인데요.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빌립보서 2장 3절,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녀라고 해서 편하다고 함부로 대해서는 안 돼요. 가장 많이 사랑하고 늘 존중해야 하는 상대가 가족입니다. 서로 존중하고 살아야 합니다. 무례한 것은 사랑이 아니에요. 무지한 겁니다. 일터와 교회에서 마주하는 사람들도 존중해 줘야 돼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존중하며 믿음의 식구들을 사랑하라고 명령하셨어요. 존중을 뜻하는 영어 단어가 아너입니다. 그러면 리스펙도 있습니다. 리스펙에서 re는 다시 spec 보다. 존중은 대상을 다시 보는 게 그 시작이에요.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내 가족이, 내 동료가, 내 친구가 그냥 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을 닮게 창조하시고 심히 좋아하신 생명임을 기억하고 존중해줘야 돼요. 물론 존중받지 못할 사람들도 있어요. 하나님을 부정하고 대적하는 이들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고 교회를 흔드는 이단들을 인정하고 존중해서는 안 되죠. 성경이 그 많은 동성애 인정하고 종교 다원주의를 인정해서도 안 되죠. 교회를 어지럽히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존중해야 하지만 존중할 수 없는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선지자 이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하나님을 공경하지 않는 자를 향해 죄를 회개하라 이렇게 외쳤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이 말씀을 존중하지 않고 무시했어요. 그랬더니 이런 무서운 말씀을 하나님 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친히 내 귀에 들려 이르시되 진실로 이 죄악은 너희가 죽기까지 용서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무시하는 태도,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는 자는 용서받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지 않는 자는 죽기까지 용서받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여호와의 말씀을 멸시하고 그의 명령을 파기하는 세력들을 존중하면 안 되는 거예요. 더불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믿음의 타협을 요구하는 세력을 분별하고 대항하면서 하나님을 존중하는 성도로 살아야 돼요. 또한 사람을 귀히 여기고 아껴주며 살아야 돼요. 귀히 여겨야 돼요. 2026년 주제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장 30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기 화면에 있죠? 시작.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2026년 하나님을 존중하며 예배해야 합니다. 2026년 말씀을 존중하며 지켜 순종해야 합니다. 목사를 존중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교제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존중하며 큰 영광을 돌리고 사람들을 존중하고 존중받아야 돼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향기와 편지로 살아가는 26년의 삶의 승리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